저희는 오늘 그래서 제가 약속 상자를 열 것인데요.
상자 이거 좀.
오늘은 제가 약속 상자 열 거예요. 일단은 메, 미스터 그 매직 버블,
어, 나 공격력 존나 세. 백십팔.
예.
백이십일.
백십팔.
네, 이벤트 매직 버블을 한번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 좀 썩은 거 나왔네요.
근데 파이크 이속 존나 느리다?
버퍼 매직 턱이 뭡니까?
어, 요무 가면 개빨라져.
예, 그 여자들이 차고 다니는 그 선생님 여기 현장 찾았을 때 마야에서 차고 다니는 그 그거 말입니까? 그거 구린내 나요. 자, 한번 터쳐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왼쪽 왼쪽 공격하시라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 음, 개새끼.
저 장비 어떻게 떠?
아닙니다.
아, 좀 좋은 거 좀 나와라. 오, 좀 좋은 거 나왔네.
이건 연이? 아, 뭐야.
바르크 샷건 좋은 건가? 저 버퍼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분은
이런 게 좋은 거, 이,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사이보그.
새로 무시하는.
뭐야.
자, 대장의 마지버블은 자, 뒤쪽에
아, 잠만.
어, 뭐야 이거?
스파크 샷건 안 좋은 거.
야, 동안 다른 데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잠깐. 이거
자, 이 대망의 마지막.
빡세도
자, 노래 듣게요.
리신아, 열심히 해. 오, 리신.
너 여기서가 이제
방금 뭐야?
아, 나 중, 풀이 끝났어.
뭐 들어가서 그래.
여기도.
뭘 탈출한 놈도 있는데 샤프를 탈출한 놈 없습니다.
잠깐만, 얘는 죽이지?
벌써 없어도 돼?
이거 부시지?
이건 내가 부시지.
아, 레전드.
오, 미친.
야, 진짜 고인물이다.
그니까. 근데,
이를 쩔었다.
제발.
근데 나는 살아갈 수 있어. 이, 오케이, 기동력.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아, 너 죽어. 내 나한테
검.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저음이 들어서.
나한테.
아, 있는데?
포콘
얘는 딱 만나 이게 된다.
나 그럼 진짜 차이가 없는 대다.
이 드라마는 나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리얼한 이야기다.
자, 서기 육백사십오 년에 당태종 이세민이 대군을 이끌고 이제 고구려를 침공한단
이런.
자,
말이야. 이때 이 안시성에서 수나라의 대군을 막아낸 유명한 사람이
자, 여기 있죠?
아,
야,
좋아요.
한 번 더 밑에 밑에 밑에.
자, 오픈 과연. 자, 뭡니까, 뭐야? 뭐, 뭐야, 뭐야? 나 안 봤어. 나 안 봤어. 안 봤으니까 뭐야? 본다. 하나, 둘, 셋. 와, 진짜 푸짐하게 주네요.
한, 한, 한.
이것도 오픈할 수가 없대.
드라마 나의
이렇게 오픈해봤어요.
넘는다.
리얼한 이야기다.
자, 서기 육백사십오 년에 당태종 이세민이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공한단
나도 이렇게 이름 부르자. 한국 전국 오케이. 한국
아, 아, 개지렸는데.
말이야. 이때 이 안시성에서 당나라의 대군을 막아낸 유명한 사람이 있어. 야, 두더지. 예. 이때 막아낸 성주 이름이 뭐야? 뭔 소리야?
오.
영화에서 봤어요, 막는 거. 그건 영화고 임마.
뭐, 뭔 일 있어?
아유, 광자 누구야?
뭔 일이?
양만춘입니다. 정답. 역시 광자 똑똑해.
우리도 만들어야 될 건데 다 구인인데?
야, 당을 고조 이연이 당나라를 세운 후에 이세민이 당 고조 이연의 둘째 아들로서 현문의
아, 내가 생각해도 아까는 좀 지렸다.
지난번에 우리가
통해서 형을
와.
원장님 만든다고 하면은 강호도가 안 만드는
죽이고 동생을 죽이고 이 패권을 잡는단 말이야. 그래서 당태종이 된 후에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오는데 이 비록 우리나라가 이 고구려 침공에는 실패했지만 정관의 치가 꼬셨던 당현종이 대원의 치란 말이야.
아, 아까 몰카 속방만 아니었어도 화면 잡는 건데.
저 태평성대를 이뤘던 사람이야.
부인의 시험이야.
어, 그치. 그러니까 이게
따라 나와.
네 목소리 좀 악단 것 같다, 근데.
요동반도의 대부분.
뭐랑 마셨냐?
이 당시에 연제순과 양만춘의 사이가 안 좋았단 말이야. 그래서 구원군을 보내지 않았어.
응?
얼마나 안타까워.
야, 뭐 먹냐?
보일 때도 보일 때야.
아, 그래, 한 입에? 내놔, 내놔, 씨. 이만 먹으려고 내놔, 씨.
준비.
잘 먹을게.
알이 세다.
한두 번. 오늘은 그 포기하고 소스나 하러 가자.
자, 이렇게 오픈해봤어요.
히오스 세 시간 기타 두 시간 나오네. 안 해. 그냥 누가 좀 이제 히오스 야, 한
아우, 좀 적당히 해라. 당태종 이세민이 고구려 원정에 실패한 후에 수원으로 몰아들이냐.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시고요. 그럼 안녕!